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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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포기한 거야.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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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포기한 거야. 더 토론하자고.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이보다 확실한 증명 봐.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어리석은 녀석들. <laughs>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이보다 확실한 증명 봤어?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이보다 확실한 증명 봤어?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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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어리석은 녀석들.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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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어리석은 녀석들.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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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이보다 확실한 증명 봤어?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벌써 포기한 거야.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벌써 포기한 거야. 더 토론하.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벌써 포기한 거야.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벌써 포기한 거야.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벌써 포기한 거야. 더 토론하자고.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이보다 확실한 증명과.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어서와, 진리를 향한 여정에.
어서 진리를 향한 여정에. 어서 진리를 향한 여정에. 어서 진리를 향한 여정에. 어서 진리를 향한 여정에. 어서 진리를 향한 여정에. 어서 진리를 향한 여정에. 어서 진리를 향한 여정에.
벌써 포기한 거야.
어서 진리를 향한 여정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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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진리를 향한 여정에.
거짓말이지. 어리석게도 찰나의 승리에 기뻐하는구나.